안녕하세요 여러분. 근 한 달 만에 해외로 가는 브이로그 다시 인사드립니다. 아이고. 다름이 아니고 지금 퇴사한 지 한 며칠 지났는데 아 시끄러. 바로 동생이랑 방콕으로 해외여행을 가요. 근데 제가 있는 지역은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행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서울은 눈이 안 와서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갑자기 겨울에서 봄이 오네. 그치?
From seven to twelve in the front trains to
일단은 도심 공항 터미널 이용하려고 서울역으로 바로 왔고요. 아, 진에어 있네. 이번엔 진에어 타고 가거든요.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information이 있어요. 여기 데자부다. 우리 옛날에 호주 갈 때도 여기로 왔었는데. 도심공항 터미널 왔는데 항공사마다 카운터가 하나씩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복잡하긴 한데 물어보고 항공사에 맞춰서 줄 서면 돼요. 야, 이거 카운터에 줄 이렇게 긴 줄 모르고 열차 먼저 끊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알고 보니 아니었네. 이 티켓을, 직통열차 티켓을 먼저 끊어야 체크인 카운터로 들어갈 수 있대. <laughs> 여러분, 일단 이제 직통열차를 끊어야지 거기서 체크인을 할 수 있었는데 한 두 시간을 기다려야 탈 수 있더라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매진이라. 그래서 그냥 일반 열차 타고 공항으로 왔어요. 이 터미널인데 여기서 일단 밥을 먹고 수속하고 가려고 합니다. 델리만두나 먹겠습니다. 참 맛있다.
With mobility challenges. We kindly ask.
여섯 시. 엄청나게 큰 전광판도 있다. 어, 이거 이쁜 것 같아. 출발. 탑승구에 와서 비행기 확인하는 거 국룰. 안녕. 드디어 공항 잘 내렸어요. 아마 조금 출출해서 맥도날드나 이런 거 있으면은 밥 먹으러 갈 것 같아요. 밥 먹고 바로 숙소 가서 또 <laughs> 기운 있으면 주전부리 사가지고 들어가서 먹다 자겠습니다. 해외 왔으면 맥도날드죠. 어떤 메뉴가 다른지 한번 보고 먹어보려고요. 사무라이.
햄버거 이게 끝인 것 같아. 그러면 fried and snack. 그냥 평범하고 맥카페, 카푸치노 맛있겠다. 디저트. 아, 야, 콘파이 있어. 파인애플 파이. 아, 맥도날드는 비싸네. 여기 시그니처 이거 사무라이 버거 Filet-O-Fish하고 세트 한 개 만들고 그리고 콘파이 했거든요. 근데 오백오십오 바트야. 이만 삼천칠백 원. 맥도날드는 다 똑같이 비싸고. 아, 나왔어요. 야, 근데 음료 왜 이렇게 커? <laughs> 와, 와우. 아, 음료가 진짜 크다. 이거 봐. 이게 사무라이, 사무라이? 사무라이 돼지 패티 햄버거래요. 음. 살짝 데리야끼 향나는 소스에 돼지고기라서 훨씬 촉촉하다. 소고기보다. 완전 한국인한테 익숙한 맛. 이거는 말해 뭐해요. 그냥 이런 맛. 이게 속에 대구살? 대구 생선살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이거 미안해요. 모자이크. 이거 진짜 그거야. 생선가스. 타르타르 맛인데 약간 머스타드 조금 남아있는? 그냥 그렇다. 맥도날드 다 부셨고 이제 호텔 들어가기 전에 세븐일레븐 가가지고 약간 주전부리 같은 거 있으면은 사서 들어가려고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맞다. 근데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는데?
웃기다.
꼭 빅시 마트에서 이거 사서 갈 거야. 그치? 가서 unboxing 하려고 샀어요. 근데 <laughs> minimum payment가 이백 바트라 가지고 거의 사천, 팔천 얼마? 근데 우리가 뭐 담다 보니까 거진 공항 편의점에서 만 원을 썼네, 한국 돈으로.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동남아 후덥지근한 공기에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 중. 호텔로 가겠습니다. 헉, 친절하시다. 어. 더 커티지 수완나폼이에요. <laughs> 방은 진짜 딱 간단해요. 귀여워. 어머, 진짜 이렇게 그냥 딱 요것만 있고 화장실도 딱 요것만 있네. 이렇게 요거랑 변기통 끝. 숙소 와서 편하게 갈아입으니까 살 것 같네. 일단 오늘은 너무 밤늦게 도착해서 내일 아침에 내일 낮에 그 다음 숙소로 이동할 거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예약을 해봤어요. 근데 진짜 그냥 딱 삼만 원 정도에 나쁘지 않게 잘 수 있는 정도? 음. 그리고 이건 아까 편의점에서 산 거예요. 알 수 없는 그림이 그려진 컵라면. 아니 이거 면 색깔 봐. 이거 먹다 죽는 거 아니야? 이 포크 모양 봐봐요. <laughs> 꺾여있어.
아, 근데 이게 컵라면이 잘 지, 지탱이 안 된다, 이게. 그지?
어, 그리고 컵이 너무 흐물해. <coughs> 아, 뜨거. 진라면에서 감칠맛 조금 빼고 고춧가루 팍팍 넣으면 그런 맛일까? 이거는 똠양꿍 맛이래요. 음. 다행히 면은 하얗네. 음. 딱 똠양꿍 맛. 레이, 캠.
약간 간장맛 나는 기분.
그 직원분이 추천해준 우유예요. 인공맛. 그리고 코코넛 워터 뭐 말해 뭐해. 아, 여기 판단 그림 있네.
그러게.
아, 여기 판단 그림 있네. 난 그냥 일반 코코넛이 좋은데.
왼쪽을 샀어.
여러분, 이만 먹을 것도 다 먹었고 너무 고된 하루였어가지고 다들 내일 봅시다. 안녕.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일단 나갈 준비는 다 했고, 아, 여기 숙소는 그냥 진짜 딱 하루 공항이랑 가까워서 하루 자기 좋은 것 같아요. 앞에 view도 그닥 기대할 건 없고 그냥 적당히 깔끔하고 그런 숙소. 근데 사실 동생이랑 여행을 다닐 때는 막 그렇게 계획을 해서 다니진 않거든요. 약간의 힐링?
맞아요.
음, 힐링 컨셉이라서 일단 밖에 나가서 택시 기다리면서 음식집도 찾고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Let's go!
Let's go!
Let's go!
우울할 땐 이 포즈를 취해봐. 안녕 숙소. 택시를 타고 도시를 가고. 우리가 가는 호텔입니다. 어, 일단 도착했어요. 체크인 먼저 가방 맡아주셨어요. 일단 체크인하고 인사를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했어요. 헬로랑 못 하겠고 사디카로 오셨어요. <laughs> 일단 체크인은 두 시부터라 짐을 맡겼고 뭐하지? 아니 얘네들 햇빛이 이렇게 시큼해질 수밖에 없겠구만. <laughs> 햇빛이 겁나 세구만. 그지? 호텔 근처에 있는 이 커피바에 잠깐 왔습니다. 아마 로스터리 바인 것 같아요. 더워.
나오다.
예쁘다, 근데.
그래? 와, 아이콘 시암. 화려하네? 그제? 여기 엄청 커요, 아이콘 시암. 일단 사 층에 가서 환전을 하고 밑에 있는 야시장 컨셉의 쑥시암인가? 시암을 가가지고 뭘 먹어야겠어. 배고파. 일단 커피 먹고 싶다. 열내졌네. 겁내 많아. 뭐 먹을까? 너무 커서 못 찾았어요. 여기 아이콘 시암 사 층에 좀 잘 터준다는 환전소가 있어서 왔어요. 짭 한호. 어? Thank you.
됐어?
Thank you so much. 우와. 우와. 개쩔. 우와. 그치? 족발이잖아. 아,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다. 그치? 여기 뭔가 이정표는 있는데 못 고르겠는데? 너무 많은데? 여기 너무 이쁘다. 우와. 이게 팟타이, 그리고 바싹 돼지고기 덮밥이랑 타이 레몬티랑 이거 약간 태국식 디저트 조금씩 사온 거. 맛있겠다. 음. 새우 팟타이.
근데 여기가 팟타이를 못하는 것 같지?
에?
여기가 팟타이를 못하는 것 같아. 아니, 유튜버 움직이니까 쳐다보고.
팟타이 맛은 그냥 그렇다. 근데 사람들이 자꾸 우리가 너무 이게 맛있어 보인다고 계속 쳐다보더라.
진짜?
사람이 먹는 거.
어떤 맛인지
약간 특색 있는지는 모르겠다. 근데 면이 엄청 쫀득쫀득해서 맛있는데. 그리고 태국 디저트. 신기해. 말랑말랑해. 사람이 몰래 다 만져보게.
아이씨, 꺼져.
어? 엄청 가볍다.
더 코코넛이야?
아니? 이거 뭐냐 이거?
판단으로 만든 거 아니야?
어, 어. 살짝 판단맛 나는데 뭐냐 이거? 그냥 진짜 말랑말랑한데 속빈 푸딩 같은 거 씹는 식감이 아무 특색 없어. 패스. 은은하게 코코넛 향이 나네. 아, 내가 먹어볼게.
그다음 하람이가 너무 먹고 싶어서 이거 이게 겉에는 약간 코팅돼 있는데 이걸 자르면 자르면 뭐냐 이거? 이 속에 앙금인가? 그지?
녹두. 녹두야, 녹두.
저 뒤에 할머니한테 강매당해서 샀음. 약간 토독톡톡 끊기는 식감 속에 녹두야. 맛이 없다.
진짜 맛없다.
약간 그 외국인들이 한국 전통 간식이라고 녹춘 같은 거 먹는 그런 느낌인가? 맛이 없는데? 아니 이거 너무 충격적인 비주얼 아니야? 아, 나. Thank you. 안 되겠어서 이 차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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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습니다. 음. 음. 나올라나? 와우. 길 걷다가 딱 찾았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유명한 팁사마이 주스를 먹으러 왔어요. สวัสดีค่ะ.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샀어요.
천 얼마짜리
도대체 이깟 오렌지 주스가 얼마나 맛이 있는지.
들어있어. 뭐 나오지?
맛있다. <laughs> 맛있다.
맛있지? 처음에 몰랐거든? 언니? 즙만 나와서?
어.
근데 아예 과육이 들어있어.
이게 오렌지 과육이 통째로 들어있네, 거의. 이거 어때, 이거? 근데 참고로 이건 내 거야. 탐내지 마라.
어, 언니 이거 사라. 이게 더 짧아.
이제 다 먹고 그 킹파워 마하나콘이라고 전망대가 있는데 갈 거예요. 이제 배불러서 뭘 더 이상 먹을 순 없어. 도착했어요. 킹파워 마하나콘. 아씨, 겁나게 높네. 일단 티켓을 사고. Thank you. Security.
Как лучше сделать? Не получится, наверное, лучше, все-таки самое лучшее, наверное, вот так, да, фоткать? А, так можно делать, да? Так, наверное, так, так бы хотел, чтобы вообще меня не было.
그래서 지금 강제, <laughs> 강제 캘리포니아 걸로 가네. <laughs> 내려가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진짜 돈값 한다. 어. 오. 지친다. 이제 숙소 체크인 하러 돌아가 볼게요. 돌아가서 조금 쉬다가 제 정비도 좀 하다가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되게 소중하게 먼지를 막 닦으시네. 체크인 하러 들어가겠습니다요. 이십사 층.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라라. 와우. 야, 하람아. 쳐다보면서 샤워하기 쌉 가능. <laughs> 이렇게 대충 샤워를 하겠다는 뜻. 우와, 화장실. 오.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화분도 있어. Amenity hand wash 판단이 들어가 있나 봐요. 냄새가. 그리고 뭐 칫솔이랑 그리고 저거는 하람이. 그리고 conditioning 샴푸랑 body wash. 여기 좋은 점이 전자레인지도 있어. 전자레인지에 이거 바. 담배 안 되고 동물 안 되고 두리안 안 되고. 이제 편안하게 갈아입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가는 레스토랑은 뭐였지? 지금 가는 레스토랑은 로이 레이라는 태국 음식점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저희가 먹고 싶었던 태국 음식이 되게 많았어서 그냥 이것저것 시켜서 먹어볼게요. อร่อยมากๆ <laughs> สวัสดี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여기는 포장마차다, 포장마차, 그지?
야, 여기 미쉐린 나온 데래. 게쏨땀도 있어. 너무 많은데? 잠깐만. 너무 많잖아. 음식 나왔어요. 똠양꿍이랑 어, 팟타이인데 돼지고기 들어간 거, 그리고 모닝글로리랑 쏨땀. 아예. 그리고 주문한 타이 밀크티. 와, 쏨땀. 약간 상큼한 물 앞에?
음.
그냥 되게 맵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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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이 엄청 쫄깃탱탱하다. 간은 좀 짠데 약간 이 양념이 엄청 잘 스며들어 있네. 맛있네. 타이 사람들 매운 거 잘 먹어. 안에 고춧가루 진짜 많이 들어있어. <laughs> 고춧가루야. 밀크티에서 되게 꽃향기 난다. 근데 그 타이 인스턴트 밀크티랑 비슷해, 맛이. 똠양꿍이 비싸네. 누텔라 짭있다. 여기도 이거 있다. 모르는 거. 밥 먹고 오늘 마지막으로 마트 갔다가 집에 가려고, 아니 집이 아니고 숙소 가려고 지금 근처에 있는 마트 가고 있어요. 그 사실 식당도 그렇고 마트도 그렇고 다 숙소 근처거든요. 그래서 걸어갔다가 가보려 하는데 여기 공기가 안 좋네. 목이 따갑네, 방콕. 일단 도착했어요. 백시. 마크다. 그지? 오만 가지 과일도 있고 초코파이 바나나 맛. 약간 선물하기 좋은 과자들. <laughs> 리사가 모델인 치약도 보고
뭐
레메디 타이거밤. 아, 집 도착했습니다. 마트에서 장 한 바가지 봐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만 피곤해서 장 본 거 정리하고 하루를 마무리할 것 같아요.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